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여기 이렇게 멍하니 있을 시간이 없어요. 빨리 아이템 먹어야 돼요, 저희.
내가 한참 어린 것 같은데 어머님 말로 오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진행을 맡은 PD라고 합니다.
네. 저는 김진영 작가입니다.
네.
성우 공부하셨었다고?
유튜브 하기 전에 더빙레이디 닉네임 자체가 이제 성우지망생일 때 지은 거거든요.
네. 되게 좋아하시는 성우분이나 그런 분이 있어요?
오늘 오시는 정혜원 성우님도 제가 진짜 라이프라인 성우분이시더라고요. 또 보니까 에펙에서.
제 목소리는 어떤 것 같아요? 성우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성우요? 조곤조곤하고 저음이신데 되게 너무 부드러운 저음이셔가지고 좀 큰 소리 내시는 거 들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큰 소리요? 어떤 소리? <laughs> 야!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성우 정혜원이라고 합니다.
왜? <laughs> 작가분이라면서요? 어머, 다 찍고 있었어요? 다시 찍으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얘기 많이 나누신 것 같으니까 본격적으로 저희 안쪽 들어가서 서로 인사 나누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성우 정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세 번째 만나네요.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더빙레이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까 앞서는 몰카를 진행을 했었네요.
<laughs> 자작이 아니고요. 진짜 전 정말 몰랐어요. 옆에 성우님 바로 계시는데 못 알아본 제가 막 좀 너무 바보 같고.
본격적으로 인게임을 한번 들어가 보면서 한번 연기도 해보면서 게임을 즐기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더빙레이디님이 해주실 캐릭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Dr. Mary Summers has returned to become the Legend of Olympus, Horizon.
If not even light can escape the event horizon.
떠레님의 본 그 색깔로 어떤 캐릭터를 더빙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어떤 게 어울리는지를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좋아. 옛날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 옛날 옛적에 왕국 하나가 위기에 빠졌단다.
목소리 톤은 그거는 좋은데 말투를 좀 너무 끈다든지 여운을 많이 남긴다든지 그곳엔 영웅이 필요했지.
와.
이러면은 되게 따뜻하고 좀 포근하고 감정적이잖아요.
네네.
그곳엔 영웅이 필요했지 하고 뭔가 남기지 않으면 더 어떤 결의가 느껴지는 느낌?
아. 음.
그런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실전 게임 처음 해보는 거예요. 이거 누르면 되죠?
준비해.
네.
오늘은 쉽게 안 풀릴 것 같으니까.
준비해. 오늘은 쉽게 안 풀릴 것 같으니까.
좋아, 내가 점프 마스터야.
내가 점프 마스터야. 이런 기분이구나. 게임하면서 목소리 듣는 기분이. 잘 부탁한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이렇게 멍하니 있을 시간이 없어요. 빨리 아이템 먹어야 돼요, 저희.
내가 한참 어린 것 같은데 어머님 말로 오시죠. <laughs>
호라이즌 스킬이 허공에 뜰 수 있고 이런 것 같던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오! 한번 와보실래요, 여기?
어디요?
이쪽 와보세요.
여긴가?
네.
어디지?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기요?
네. 이게 여러 명이서 탈 수 있을 텐데. 아, 맵이 근데 너무 예쁘다. 가운데 공 좀 보세요, 여기. 그래픽이 너무 예뻐서 그냥 멍하니 보게 되네.
그러게요. 전 나무를 계속 보게 되네요.
아, 제가 운전 면허는 없지만 또 운전할 수 있을지.
오호! 와, 자동차 탔어, 드디어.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laughs> 드라이브.
링은 가까워. 다치기 싫으면 서둘러.
피디님은 어디 가세요?
피디님 <laughs> 안 태우고 가, 우리.
피디님,
피디님 열심히 싸워주시면 저희는 드라이브 한 바퀴 <laughs> 화나신 거 아니죠?
두 분 재밌게 즐기셨나요?
<laughs>
그럼 이제 다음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더빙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더빙할 영상을 먼저 한번 보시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One last time. Once upon a time.
아까 쉬는 시간에 잠깐 이름이 부담스럽다 그러셨는데 더빙 레이디시니까 <laughs> 네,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름만 그냥 실명이었어도 이런 부담감이 없었을 텐데.
네.
<clears throat>
Oh dear.
좋아. 옛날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
I'll tell you the story, but one last time.
옛날 옛적에 왕국 하나가 위기에 빠졌단다.
Once upon a time.
저 너머 세계는 어둡고 무섭고 알 수 없는 곳이야.
These faraway lands are deep, dark, uncharted.
약속을 지킬게.
Keep that promise yet. It's just a matter of time.
시간 문제일 뿐이야. 아우,
와, 나 너무 좋아요.
너무 민망해요.
아니에요, 진짜 좋았어요. 특히 여기 마지막에 너무 이 따뜻한 느낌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요?
이게 불편한 걸 없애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자막 타이밍에 맞추느라고 좀 거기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아까 중간에 어느 구절인지 모르겠는데 말하다가 아직 안 나왔네 <laughs> 이러면서 눈치 봤거든요.
네.
하지만
네, 그러니까 그런 불편한 거를 하나하나 없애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볼까요?
Well, they lived happily ever after.
마지막엔 함께 행복하게 살았단다.
And just how is it they lived happily ever after, I hear you asking?
확실한 건 행복하게 살 거라는 거지. 왜냐하면 귀여운 아들을 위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
Because, my wee one, this isn't the end of our story.
저는 여기 앞에 마지막엔 함께 행복하게 살았단다. 여기가 너무 슬펐어. <laughs> 오히려.
슬펐어요?
네, 너무 슬펐어요. 마지막엔 함께 행복하게 살았단다. 별로. <laughs> 이렇게 이것 때문에 더 그걸 좀 감정선을 깬 게 아닌가.
Well, they lived happily ever after.
마지막엔 함께 행복하게 살았단다.
방금도 하니까 그것 때문에 되게 그래, 뭐 행복하게 살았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음을 빼도 되나요, 혹시?
아니면 더 막 따뜻하게 그냥 마지막엔 함께 행복하게 살았단다.
아, 마지막엔 아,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네.
마지막엔 함께 행복하게.
Well,
발음 절었어요. 죄송해요.
and in the end, well, they lived happily ever after.
마지막엔 함께 행복하게 살았단다.
오, 진짜 좋아졌어요.
그래요?
네, 완벽했어요.
세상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And with the crystals in hand, and the certainty of a promise kept, all the fear,
마침내 수정을 찾아 약속을 지킬 수 있게 되었고 두려움은 말끔히 사라졌단다.
마침내 수정을 찾아 여기에는 왜 반호흡, 왜 도둑숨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이렇게 마침내 수정을 찾아 이런 것도 아니고 아예 그냥 마침내 수정을 찾아 이러면 또 다른 분위기가 또 연출이 되거든요. 위험이 없다면 미지의 여정도 없을 거고 발견 또한 없을 거라고. 마침내 수정을 찾아 약속을 지킬 수 있게 되었고 두려움은 말끔히 사라졌단다.
와, 대신 해주세요, 그냥. <laughs> 대신 녹음해주세요.
risk, no journey into the unknown, then there's no discovery.
위험이 없다면 미지의 여정도 없을 거고 발견 또한 없을 거라고.
And with the crystals in hand, and the certainty of a promise kept, all the fear washed away.
마침내 수정을 찾아 약속을 지킬 수 있게 되었고 두려움은 말끔히 사라졌단다.
나 여기 너무 좋았어. 진짜 모든 게 막 해결되고 희망이 막 느껴지는 거예요. 다시 해볼 생각 없어요? 너무 좋은데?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목소리도 좋고.
최고의 칭찬. 지망생이었던 저에게 최고의 칭찬.
너무 잘하셔서 사실 많이 손볼 것도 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갑자기 이 캐릭터가 좋아지네요. 이렇게 계속 집중해서 보니까.
그러니까요. 보다 보니까 뭔가 저희 옆집 아주머니 같고 <laughs> 친해지고 싶고.
네, 호라 아줌마.
돌아올 거지? 돌아올 거지?
브란디움 전송 완료, 전송 완료, 전송 완료. 미안, 친구, 친구. 어떤 걸 고르실까 되게 기대돼요. 좋은 걸로 골라주세요.
신규 캐릭터 호라이즌 트레일러 영상으로 더빙을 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정혜원 성우님께서 옆에서 직접 지도해 주시고 하셔서 너무 떨렸는데 그래도 막 칭찬 너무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마쳤거든요. 결과물이 잘 나오길 기대하면서 벌벌 떨고 있겠습니다. <laughs>
일단 좀 소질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이름 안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안 바꿔도 된대요.
네.
오늘 이렇게 에이펙스 플레이와 더빙까지 진행하게 되어서 정말 너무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네, 저는 더빙레이디였고요.
네, 저는 성우 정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옛날 이야기를 하나 해줄게. 옛날 옛적에 왕국 하나가 위기에 빠졌단다. 그곳엔 영웅이 필요했지. 어떤 용사가 말에 진심을 담고 모두 구해주겠다고 했을 때 사람들은 그 영웅을 믿었어. 하지만 희생이 필요했단다.
그 영웅에겐 아주 특별한 아이가 있었거든. 그 누구보다도 가장 사랑했던 아이. 그녀는 편히 지낼 왕국을 원했을 뿐이었어. 하지만 세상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 영웅의 희생이 헛수고가 되었을 때 희망이 떠올랐어. 할 수 있는 일이 딱 하나 생겼지. 그 영웅은 반드시 저 멀리 날아가 수정을 찾아야만 했단다. 그 전에 먼저 약속을 하나 했지. 다시 돌아온다고, 다시 함께 할 거라고.
돌아올 거지?
물론이지, 내 아가. 영웅은 너무나도 두려웠지만 특별한 아이를 생각하면서 용기를 가졌어. 그리고 다짐했지. 아이를 위해서라면 우주 끝까지도 갈 수 있다고. 그리고 돌아와서 왕국을 구할 거라고. 저 너머 세계는 어둡고 무섭고 알 수 없는 곳이야. 하지만 영웅들은 알지. 위험이 없다면 미지의 여정도 없을 거고 발견 또한 없을 거라고. 마침내 수정을 찾아 약속을 지킬 수 있게 되었고 두려움은 말끔히 사라졌단다.
브란디움 전송 완료.
확보했나?
마지막엔 함께 행복하게 살았단다. 아!
미안, 친구.
아! 어떻게 됐냐고? 확실한 건 행복하게 살 거라는 거지. 왜냐하면 귀여운 아들을 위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거든.
돌아올 거지?
걱정하지 마. 꼭 약속을 지킬게. 시간 문제일 뿐이야.